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안성에 있는 칠장사를 다녀온 영상이에요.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사찰들 중에서도 고사찰에 속하는 조계종 종파에 속하는 사찰인데 과연 어떤 곳인지 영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더불어서 점심 식사로 대물림 안성 장터국밥이라는 곳도 같이 가봤는데요. 어떤 곳인지 저 미스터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 Let's go!
네, 저는 지금 그 안성의 칠장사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 뭐 가진 않았어요. 안산에서 이제 출발을 할 건데요. 지금 밖에 보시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네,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후부터 비 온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비가 올 줄은 예상을 못했네요. 뭐 그래도 오늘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스케줄을 내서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 안성의 칠장사 이외에도 한 군데 더 갔다 올 건데 비가 많이 굵어지지 않기를 좀 바라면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뭐 어떡하겠어요. 비 오는 날도 뭐 운치 있게 구경을 할 수밖에 없긴 하겠네요. 드디어 칠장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유, 비가 좀 많이 오는데 뭐 천천히 구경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10월 초인데 단풍이 든 시기는 아니긴 하네요. <laughs> 좀 이제 빨개지려고 하는 느낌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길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여기다 대고 천천히 걸어 올라가 볼까 해요. 뭐 비 오는 날 산책도 나쁘진 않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 다행히 주차료는 무료고 입장료도 특별히 없는 것 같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위에서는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조용히 구경하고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상부 주차장을 딱 올라오니까 이렇게 와, 주황주황한 꽃들이 폈어요. 저 위에가 바로 칠장사로 보이고, 이야, 가을 같죠 이제 느낌이. 10월이 되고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제 가을 느낌이 팍팍 나는 것 같습니다. 이쁘네요.
칠장사는 규모가 큰 사찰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이렇게 가볍게 한 바퀴 돌아보면은 금방 다 구경을 할 수 있는 규모이기는 합니다. 예전에 봤었던 법주사라든지 아니면은 유명 사찰들 있잖아요. 여러 군데 있는데 그런 사찰들과 비교를 한다면은 확실히 아기자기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느낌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사찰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구경하면서 돌아볼 때는 꽤 있네요. 사찰 내부에 있었던 건축물이나 탑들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유형문화재, 경기도 유형문화재에 포함되어 있어요. 대부분의 건물들이요. 그리고 잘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역사적인 가치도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올라가면은 나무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더 올라가 볼 거고, 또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 거 보면은 가을 같다, 그쵸? 분위기가 참 좋아요. 어사 박문수 합격다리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설명이 나와 있긴 한데 표현이 좀 웃기긴 하네요. 문과 수시의 스카이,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겠죠. 이렇게 다리가 놓여 있고 많은 분들이 합격에 대한 기원을 적어서 걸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게 있는 줄은 또 몰랐네요. 이렇게 더 올라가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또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니까 사찰의 규모가 그렇게 막 작지만은 않아요. 또 분위기가 고즈넉하니 좋네요. 요 위에도 이렇게 주황주황한 꽃들이 피어 있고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고려시대 해소국사라는 사람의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한 비석이 여기 칠장사에 모셔져 있네요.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보물에 속한다고 합니다. 고려시대 때 비석이니까 그만큼 가치는 있겠죠. 그리고 그 옆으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동전을 던지고 소원을 빌었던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와, 확실히 역사적인 그 사찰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있네요. 사찰의 안쪽으로는 이렇게 금강 발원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금강호가 시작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죠. 사실은 강의 발원지는 여기저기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신기할 게 없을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나름 칠장사 안에 이런 금강 발원지 같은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왔는데 좀 신기하긴 하네요. 또 하나 이렇게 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통 이제 안성이나 아니면 용인 쪽에 오시면은 이제 볼 데가 많잖아요. 특히나 이제 용인 쪽에 가시게 되면은 와우정사라고 하는 유명한 사찰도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많이 좀 가시는 것 같은데, 와우정사와는 달리 여기 칠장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한테 좀 더 친숙한 조계종의 그 파에 있는 그런 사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찰의 형태를 갖추고 있긴 하죠. 처음에는 이 칠장사가 신라시대 때 지어졌다고 하는데, 고려시대라든지 왜구의 침략이라든지 아니면은 조선시대 이후에 여러 차례 이제 소실이 되거나 화재가 발생하면서 장소를 계속 옮겼던 것 같아요. 여기저기 근처가 됐든 주변이 됐든 장소를 계속 옮겨가면서 현 위치에 이제 정착하게 되었다, 사찰을 짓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뿌리 자체는 이제 신라시대에서부터 왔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꽤나 오랫동안 우리나라의 그 과거 역사와 함께 해왔던 그런 사찰이 아닌가라고 생각은 들고요. 안쪽에 보면은 대다수의 건물들이 이제 경기도 유형문화재 지정이 되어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소중히 여겨야 될 보물들도 간직하고 있는 사찰이니까 한 번쯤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단지 이제 사찰의 규모가 크진 않아요. 크진 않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고, 구경하는데 대신에 이제 또 그렇다고 입장료가 있다거나 주차비가 있다거나 하는 것처럼 부담스러운 요소도 전혀 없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구경하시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완전 가을에 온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이제 가을이 되는 시기에 온다거나 아니면 봄에 온다거나 하시면은 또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네요. 그냥 좀 비가 <laughs> 많이 와서 오늘은 좀 많이 아쉬워서 영상을 길게 다루기는 힘들 것 같긴 한데 조금 마음은 아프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올라온 길에 그 주변에 이제 농촌의 풍경이 드라이브하기 굉장히 좋은 느낌은 좀 있어요. 대신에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주변의 그 주민들과의 갈등 때문인지 빨간색 현수막들이 많이 보이는 게 살짝 아쉽긴 했습니다. 속사정까지는 제가 알 수 없으니까 뭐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여행자 입장에서는 좀 눈살을 찌푸리는 부분도 없진 않았던 것 같기는 해요.
뭐 어쨌든 간에 뭐 그런 사정은 있지만 어쨌든 칠장사 자체의 가치만큼은 어떻게 보존을 계속해 되어야 하는 우리나라의 유의미한 그런 이제 관광지가 아닌가, 여행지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고 갈까 합니다. 대물림 안성 장터국밥이네요. 오늘 날씨가 14도인데다가 비까지 오니까 쌀쌀해요. 이럴 땐 또 뜨끈한 국밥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점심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비 온다. 빨리 들어가겠어요.
요게 장터국밥입니다. 푸짐해요. 7,000원 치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반찬은 이렇게 뭐 7,000원 치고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밥이 굉장히 퀄리티가 괜찮아 보이고요. 대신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직원분들이 정신없어 하시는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네요. 이게 나오는데 시간이 뭐 빨리 나온 건 아니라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죠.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안성 칠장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비가 좀 오는 게 아쉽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칠장사를 갔다 온 거였어요. 예전에 한번 가족들이랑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와는 달리, 그땐 겨울이었거든요 거의. 근데 그때와는 달리 가을에 갔었기 때문에 가을 꽃도 좀 볼 수가 있었었고요. 뭐 비는 오지만 나름 고즈넉하니 운치 있는 그런 사찰을 본 것 같아서 괜찮았습니다. 규모가 큰 사찰을 기대하신다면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아기자기하고 좀 조용하게 좀 사색하면서 사찰을 돌아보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장소가 아니었나 생각해요. 대물림 안성 장터국밥 같은 경우에는 국밥은 정말 맛있었어요. 정말 괜찮은 집이었고 사람들이 왜 웨이팅까지 하면서 식사를 하는지는 좀 알 것 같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국물도 진하고 그리고 맛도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제가 혼자 갔었기 때문에 수육은 맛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국밥 자체는 7,000원이라는 금액에 이 정도 퀄리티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이긴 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이제 웨이팅이 있다라는 거는 어쨌든 사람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런 걸 전부 다 케어하지는 못하는 게 아쉽긴 하더라고요. 서비스 품질에서는 조금 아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자리를 안내까지는 어떻게 해주시는데 안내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직원들끼리 마찰이 좀 있었던 것도 있었고, 안내를 받은 후에 주문을 받으러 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까지 시간도 많이 걸리기도 했고, 그리고 또 끝까지 물 같은 경우에 갖다 주지 않았다는 점, 만약에 뭐 셀프였다면 저한테 셀프라고 얘기를 해주셨으면은 <laughs> 제가 셀프로 떠먹었겠지만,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전혀 안내가 없고 갖다 주지도 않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쉽기는 했어요. 물론 이제 사람이 많고 이제 손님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뭐 직원들이 좀 힘들어하는 모습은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좀 이제 서비스 품질 부분에서는 좀 아쉽지 않았나. 뭐 그래도 뭐 7,000원 치고는 이 정도 마시면 저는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여유가 된다면 한 번 더 방문해 볼 계획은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 다음 편도 안성의 이야기를 한번 담아볼 예정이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